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쿠키런 업데이트 풋사과맛 쿠키가 업데이트 되어서 한번 하러 왔어요. 자, 딴딴딴딴 딴딴딴. 오, 어린이날 이벤트는 다 많은 분이 예상하실 것 같죠? 어린이날 그거일 것 같아요. 쿠키랑 먹으면서 신난다 반짝반짝 꾸미는 놀이공원. 음, 어, 신난다 매일매일 선물이야. 누가 다운로드 중이야? 근데 무비진이 달려간다. 뜬, 음. 안돼, 이상한. 이거를 다시 비키게 하고 다시 쿠키를 오븐 이거 다시 그거 들어갈 때 동안 멈춰 놓을게요. 됐어요. 자, 어, 지금 영상은 어, 리뷰는 아닐 거고 제가 지금 이 정도가 있거든요. 자꾸 지금 이거 뽑 제가 내가 쿠키 로이드 뽑으려고 이 정도나 머리 봤는데 무료 뽑기를 지금 쓰게 되는 거구나. 쿠키 로이드 나부터 쓸 순 없지. 그때는 그냥 지금 저 크리스탈 많거든요. 지금은 여기서 안 나오면 레전드. 집에 나와야 돼. 오, 오, 다행이야. 다행이다. 확인. 바로 나가, 바로 나가. 안 돼. 내 크리스탈. 누가 다 한 개 다 죽어준다. 여기서 안 나오나. 여기서 안 나오는 건 아니겠지?
제발 나와, 제발 나와. 어? 아니, 이거 말고 제발. 사과, 사과, 사과. 사과 해줘. 오, 다행이야. 저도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하고. 이거 겁나 옛날 건데. 다행이다. 그래. 쿠키런 쿠키랜드 입장하기. 오늘은 육 위를 해볼게요. 아, 이 영상 그래서 오늘도 재밌어서 응, 다음에 쿠키를 다시 놀자. 쿠키랜드는 닫혀있는데 들어가 놀고 싶었는데 항상 항상 잠겨있잖아. 오래된 건가? 쿠키 회전문가 제일 높어. 다 보고 싶어. 어라, 회전문가 유니콘 움직인 거야. 유니콘이 날 봤어. 무서워. 맞아, 저녁 먹어야 돼. 응, 알았어. 이제 안 움직이나 잘못 봤나? 뜬뜬뜬. 어제 쿠키 먹은 엄청 옮겼어. 다 같이 보러 가자. 유니콘 보고서 난 나도 쿠키도 불러야지. 나도 갈래. 너는 북측이 있어야지 후회. 나도 나도 노는 거 주위에 아무도 없어. 얼른 들어가자. 쿠키, 어느 쿠키가 없지 않을까? 이럴지도 몰라. 아무도 없으니까 아무도 안 들킬 거야. 근데 어, 넌 어떻게 할 거야? 어? 문이 잠긴 깜빡해서 잉 유니콘을 먹고 싶었는데. 어라, 문이 열려서 마법 같아. 어떻게 열린 거지? 신난, 어쨌든 신난다. 응, 정말 쿠키랜드 그렇다니까 문이 그런가. 그래서 예전에 있었지만 이제 마음껏 탈 수 있다. 으라차. 놀이공 유니콘은 또 해보면 하겠지? 또 나 그런가? 내가 다음에 부서질 것 같군. 기구가. 응? 이 연기는 뭐지? 우리를 감싸는 것 같은데? 아, 탕후루집에 작아진 거지? 너도 마찬가지야. 근육이 갑자기 줄어든 것 같은데. 이럴 수가. 얼마나 맛있게 만든 근육인데. 하지만 조금 더 이지만 있다고. 그건 그렇지만. 여기가 큰 쿠키랜드야. 응. 그건 그 생각나나. 행복 게이지. 행복 게이지 근육은? 아, 이거 이야기 이거. 행복 게이지 어떻게 모으는데? 아, 이런 데서?
어, 이거 공짜로 주는데? 왜 공짜로 주는 거지? 어? 어, 그러면 바로 업그레이드 해. 이 정도? 이거, 그거, 스페셜 쿠키가, 그, 쿠키로이드가 푸시했으니까, 그냥 들어갑시다. 흑주로 안 했어. 흑 좋은 거야. 그럴까? 뭐 이런 거는 옛날에 광고 같은 거 많이 봐서 이렇게 쉬워요. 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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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단 점프, 땡. 그냥 발사만 하는 거 아닌가? 발사만, 다다다다다다. 그냥 여기서 그 발사만 하면 애가 돌아다녀가지고 그냥 맞을 텐데. 아, 뭐 잘못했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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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또 변신? 변신이 자주 했었나? 생각해보니까. 아, 맞았다. 저거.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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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단 점프, 점프. 안 돼. 저거 맞으면 바로 떨어지는구나. 아, 이제 알았다. 이거 봐야 되겠다. 이렇게 좀 버텨놓은 것도 잘 봐야 돼. 안 돼, 떨어졌어. 어? 왜 부활해? 아, 부활할 수 있나? 오, 다행이다. 발악점프로 살았어, 발악점프. 안 돼, 로켓! 저놈의 로켓!
딴 것도 있나? 여기는 없나? 아, 십삼 개가 있네. 음. 일단 요거 다 모아서 갈게요.